어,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특강 독서 어, 봅시다. 예, 사회문화 팔 강입니다. 사회문화 팔 강. 음, 이거 뭐 심의민주주의, 뭐 숙의민주주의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거 뭐 예전에 이런 거 있었죠. 그 원자력 발전소를 이제 없애야 된다. 어, 원자력 발전소를 좀 없애고 싶다. 뭐 그런 의도로 아무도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이제 우르르 이제 그 뭐 무작위로 추출해가지고 이제 그 어, 숙의 민주주의를 합니다. 그래갖고 몇 명을 이제 모아놓고 그 사람들한테 이제 영화도 보여주고 또 뭐 토론도 하게 하고 해가지고 어, 결론을 냅니다. 자, 원자력 발전소 없애자라고 했어요. 그게 이제 과연 그 뭐 방법이나 또 뭐 얼핏 봐서는 상당히 민주적이기도 하고, 그죠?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이제 그 앉혀놓고 이제 교육시키고 뭐 어느 정도 충분히 이제 설득하고 토론해가지고 뭐 결과가 나오면 그것도 민주적이고 괜찮지 않나라고 하겠지만 그렇지 않죠. 근데 그렇게 결정하는 것들은 사안들은 뭐 정책이나 또 뭐 또 구체적인 그런 사안은 좀 그렇고 대략적인 것들, 어? 뭐 자유를 뭐 좀, 좀 어느 정도 가져야 될 건가 그런 얘기가 하면은 뭐 그 정도 되겠는데, 그, 그런 어떤 식의 방식이 맞겠는데, 이거를 구체적으로 원자력 발전소를 없앨까 해야 될까, 어? 뭐 고속도로를 깔아야 될까 고속도로를 깔지 말아야 될까, 이런 거를 이런 식의 숙의민주주의로 결정하는 게 별로죠. 왜냐하면 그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전문적인 지식이 들어가야 되고, 그죠? 어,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뭐 영화 보여주거나 아니면 뭐, 뭐 며칠간 얘기해가지고 뭐, 어? 공부해가지고 얘기해가지고 결정한다? 아닌 거지. 그죠? 아닙니다. 이거 뭐 자꾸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저 그 민주주의의 어떤 종류를 이제 나누어가지고 막 하는 거 조금 별로죠. 약간 좀 그 정치적으로 약간 뭐 어떤 의도가 있다. 그죠? 이비에스에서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속내가 조금 보인다. 그죠? 봅시다. 어쨌든 지문이니까. 어, 구성원들이 어, 집합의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하는 방식으로 크게 이제 투표와 심의로 나눌 수 있다. 그러니까 구성원들이 어떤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방식, 어, 투표는 일반적인 투표죠. 어, 투표를 해가지고 어, 그 뭐 다수결로 나오는 거, 그걸 선택한다. 일반적으로 의사결정 과정에서 이제 투표도 있고 심의도 있다. 어, 투표는 선거를 하거나 저 가부를 결정할 때 투표 용지에 의사결정을 표시해서, 의사를 표시해서 일정한 곳에 이제 내는 거, 그죠? 투표죠. 선거죠. 어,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제 투표는 주권 행사하는 수단으로 이제 민주주의의 요체로, 그죠? 꼽힌다. 이거 이제 뭐 비밀 투표, 어, 뭐, 뭐 무슨 뭐 직접 투표, 뭐, 아, 직접 선거, 뭐 비밀 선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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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가지 요인이 있죠. 그걸 이용해 가지고, 어, 투표를 해 가지고 그래서 나온 다수결로 의사 결정을 한다. 이게 이제 민주주의 꽃이죠, 그죠? 근데 그 수단이 명확하고 깨끗해야 되지, 그죠? 지금도 한참 뭐 문제가 있고 뭐 어, 선거가 좀 이상하다 뭐 그런 얘기 나오는데 어쨌든 간에 예, 그건 뭐 놔두고 예, 어떤 그 하여튼 민주주의 요체로서 상당히 중요하다 선거라는 게, 그죠? 그럼 뭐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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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이상한 표가 나왔다 그러면 어, 다시 해야, 해야 되고 뭐 그런 겁니다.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근데 뭐 그냥 사람들이 어 그냥 뭐 잘 하겠지 이렇게 하면 그냥 안 됩니다. 하여튼 뭐 그런 나중 그정만큼 어, 그만큼 중요한 민주주의에서 상당히 중요한 게 선거입니다. 그죠? 그 표가 오염이 되거나 뭐가 잘못되면 절대 안 되는 거지. 그죠? 어쨌든 간에 민주주의 요체로 꼽힐 만큼 상당히 중요한 게 투표다. 선거다. 음, 그런데 일군의 이론가들은 다수결을 위한 투표가 구성원의 선호를 어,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등 한계가 많다. 음, 한계가 많다. 그죠? 이거 뭐 어, 선거 투표로 이제 그렇게 하는 어떤 그 어떤 뭐 의사결정 방식의 어떤 한계가 많다고 주장하면서 심의라는 거, 그죠? 어, 투표와 심의가 있는데 어, 투표의 어떤 한계가 많기 때문에 심의로 어, 의사결정을 한다. 어, 심의에 의한 집합적 의사결정이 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어, 심의도 필요하다. 꼭 이제 투표로만 모든 걸 결정하는 게 아니라 심의로도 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 그죠? 그 심의에 대한 얘기를 쭉 하는 겁니다. 봅시다. 심의는 어떤 안건이나 일을 어, 제, 자세히 조사하고 논의하여 결정하는 일을 가리킨대. 이거 뭐 뭔가 좀 조사해가지고, 그죠? 그걸 이제 논의해가지고 오케이 결정한다. 이렇게 이제 그 심의인데, 구체적으로는 성찰적 의미의 내적 심의와 집합적 의미의 외적 심의로 나눌 수 있답니다. 그죠? 내적 심의와 외적 심의 나눌 수 있다. 개인적 성찰 차원에서 내적, 내적 심의. 내적 심의는 뭐냐? 어, 성, 성찰적이다. 그 뭐 개인의 성찰 차원이다. 봅시다. 이게 뭔 말인지. 어떤 것을 결정하기 전에 그 사안에 대해 심사숙고. 어, 개인이 이제 그 심사숙고하는 거지. 아, 이런가? 이게 좋은가? 좋은, 이게 좋은가? 나한테는 이게 좋은가? 아니면 뭐, 그 자기가 결정하는 개인적으로, 개인적 차원에서. 그죠? 이 내적 심의가 집단의 경우로는 확장된 것이 외적 심의다. 그 외적 심의라는 건 집단으로. 어. 그 뭐 이제 개인들끼리 이제 의논을 해가지고 그 집단에서 이제 결정을 내는 거. 그게 이제 뭐 외적 심의라 그러는 거네요. 별 내용도 없는 걸 나눠 놨죠. 봅시다. 즉, 어, 집단의 구성원들이 공동의 문제에 대해서 어, 의사 교환을, 의견 교환을 통해 예, 최선의 판단에 도달하려는 하려는 집단적 숙고가 어, 외적 심의다. 그러니까 의사 교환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토론을 하고 막 이래가지고 어, 만들어진 게 외적 심의다. 음. 민주주의와 관련하여 말할 때 심의는 외적 집합적 심의를 뜻하며, 어, 민주주의와 관련해가지고 말할 때 심의는 어, 외적 집합적 심의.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심의라는 거는 어, 외적 심의를 말하는 거다. 스스로 뭐 내 마음, 내 마음속에서 결정하는 어떤 내적 심의 말고 일반적으로 내적, 외적 심의다. 그죠? 집합의 의사 결정에서 심의를 강조하는 일을 심의 민주주의자들이라 한다. 음, 이제 심의 민주주의라 한다.
별 내용, 말만 그냥 뭐 이렇게 막 써놨지. 결국은 내용이, 내용이 뭡니까? 그냥 뭐 외적 심의를 하는 거다. 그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 대화 토론해가지고, 어, 어떤 뭐 결정을 하는 거 외적 심의를 한다. 그게 이제 그런 걸 믿는 사람, 그, 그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심의 민주주의자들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뭐 단어 만들어내고 그냥 온갖 뭐, 그죠? 봅시다. 심의 민주주의자들은 심의를 통해 합의에 도달하지 못하여, 어, 어, 최종 결정을 투표로 맡기게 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제 막 심의를 통해서 막 뭐 토론을 해요. 근데 뭐가 안 나와. 합의가 안 돼. 그러니까 그럼 결국 그럼 이제 투표를 하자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죠? 하더라도 심의는 집합적 결정에 어떤 민주적 정당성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강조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주장하기를 투표로 간다 하더라도 그 이전에 그 토론하는 그 과정 자체가 민주적 정당성을 높인다라고 보는 거죠. 그죠? 얘들 생각에, 그죠? 지들 생, 얘들 생각, 지들 생각인 거죠. 어, 이들에 따르면 정보의 양이 많을수록 더 나은 판단을 할 수 있는데 심의는 어, 정보를 모으는 과정이기 때문에 합리적 의사결정에 도달할 가능성을 높인다. 그러니까 뭐 얘들, 얘들이 주장하기로 정보가 이제 그 많이 많이 여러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많은 정보가 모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지. 이뿐만 아니라 심의는 개인의 판단 능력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게 해준다. 그러니까 개인의 판단의 능력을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심의에 대해서 이제 그 심의 민주주의자들이 심의를 상당히 좋게 보는데, 거기에 이제 심의의 장점, 심의가 좋다라고 주장하는 근거가, 어, 주장하는 내용이 요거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가지를 쭉 얘기를 합니다. 심의가 이렇게 좋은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얘가 뭐였어요? 집합적 결정에 어떤 민주적 정당성, 민주적 정당성을 높인다. 응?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정보를 조금 조금씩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이제 모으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다. 어? 충분히 합리적 결사에 도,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죠? 뭐 그럴 것 같지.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죠? 이뿐만 아니라 심의는 개인의 판단 능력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게 해준다. 그죠? 여러 사람들의 상상력과 추리력이 동원되어 동원되고, 동원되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이제 다양하게 공유되면 의사 결정의 합리성이 높아진다는 것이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합리적 결정이 높아진다. 응? 이를 보는 거지. 심의라는 게. 그러니까 심의라는 게 이만큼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한 심의는 공적이고 도덕적인 의사결정을 도출하는 결과를 낼 수 있다. 공적이고 도덕적인 의사결정을 도출하는 결과를 낼 수 있대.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익명성의 기초를 두고 있는 어, 투표와 달리 심의는 구성원 각자의 관점을 공개를 하는 거죠. 투표는 이제 비밀 투표니까 공개적으로 함으로써 사적 관점에 대한 선택을 막고, 사적 관점에 대한 선택을 막고 공적 관점에 의한 어떤 의사결정을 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사적인 얘기를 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순진한 생각인 거지. 그죠? 어, 여러 사람들이 봐도 뻔뻔하게 자기 생각을 얘기합니다. 요즘 같은 사회, 사회에서 보면, 그죠? 어, 그냥 자기 생각만 얘기하는 거야. 어, 사적인 욕심을 막 합니다. 이거 여러 사람들이 있다고, 아, 나는 사적인 욕심을 좀 안 내야 되겠다, 이런 거 없습니다. 대놓고 하죠, 요즘. 그죠? 음. 그리고 심의는 어, 결과의 정당성을 높여주어, 음, 결과 정당성, 여러 사람들이 했기 때문에 결과의 정당성을 높여줘서 법규나 질서, 제도 등의 어, 사회에 정착시키는 데 필요한 시간, 노력, 어, 순응, 순응, 순응 비용을 최소화하게 한다. 그러니까 어, 심의를 함으로써 어, 그걸 따르게 되는 거지. 반대를 안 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결정한 거기 때문에 어, 이거 뭐 그거 뭐 반대한다는 또 그런 얘기가 안 나오게 된다. 최소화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시민민주주의자들이 주장하는데 심의라는 심의가 좋은 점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얘기했는데 뭐 그다지 뭐 설득력이 있지 않죠. 그죠? 어, 특히 심의를 통해 어, 새로운 관점과 이제 논리를 획득한 경험은 음? 어, 다른 심의의 과정에서도 어, 적극적인 의사결정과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하게 하는 어, 선순환을 일으킨다. 이것도 다섯 가지네, 결국. 그러니까 심의가 좋은 점 다섯 가지. 그죠? 어, 집합적 결정에서 민주적 정당성을 높이고, 그 다음에 뭐, 어, 개인의 판단과 능력의 한계를 극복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뭐 공적 도덕적 역사, 어, 공적이고 도덕적인 의사결정을 도출하게 하고, 어, 결과의 정당성을 높여주고, 그죠? 어, 또 뭐 그런 어떤 경험들이 다른 어떤 심의 과정에도 또 이제 막, 아, 퍼지기 때문에 선순환이 된다. 이건 자기 생각이지, 그죠? 이거 뭐 별로입니다. 뭐 그다지 뭐 설득력 있지 않아 보여요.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토론하고 그러면 뭐 좋은 결과 나옵니까? 응? 각자 자기 생각을 얘기하고 사적인 얘기들 할, 그 뭐, 그 사적 욕심, 어? 그런 거 다 얘기하는 세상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아, 도덕적인 결과가 나올 거다. 아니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설득력이 없지요. 말만 그럴듯하게 써놓은 거지. 봅시다. 심의가 갖는 여러 가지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현대사회에서 이제 심의가 보편화되지 못하는 이유는 사회 규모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어떤 심의 장점이 넘쳐나는데 이게 보편화되지 않는 이유가 규모가 너무 커서 그렇다라고 이제 그 얘들이 그 이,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주장하는 겁니다. 어, 별로 설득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 많은 구성원들이 심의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수천만 명에 이르는 어, 구성원들이 동시에 참여하는 심의는 불가능하지, 그죠? 어, 설령 가능하다 하더라도 그것은 옳지 않을 수도 있다. 그죠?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해가지고 내는 결정이 무조건 다 맞나요? 응? 아니죠, 그죠? 어. 그렇다면 시민민주주의라는 이상과 거대 사회라는 현실을 양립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음, 그러니까 이제 시민, 이렇게 좋은 시민주의, 심, 그 시민, 시민민주주의를, 음, 가 이제 최대 걸림돌이, 뭐 지금 얘들이 주장하기로, 그죠? 어, 사회 규모다. 사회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시민민주주의가 되기 어렵다. 그러니까 직접민주주의가 그리스 이제 그 그리스에서 직접민주주의 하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하고 싶은데, 음? 그렇게 결정하고 어, 의사결정을 하고 싶다. 그런데 이게 방법이 없을까? 그 얘들이 생각하는 최대 뭐 단점이 이제 그 사회 규모가 너무 커서 못하는 거다. 시민민주주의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죠? 별로 뭐 설득력이 있지도 않고, 또 일단 전제 자체가 뭐 그다지 뭐 이렇게 설득력이 있지가 않죠. 그죠? 어쨌든 간에 계속 봅시다.
하여튼 얘들 생각하기에 이제 아, 사회 규모다. 사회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제 시민민주주의가 제대로 안 된다. 그러니까 사회 그걸 또 양립할 수 없을까 이제 그, 그 생각, 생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봅시다. 이와 관련하여 가장 주목받고 있는 사람은 이제 공론 공론 조사를 제안한 어떤 미국 정치학자 제임스 피 피스킨 피시킨 피시킨 어, 피시킨이다. 예. 그 공론 조사를 제안했대요. 어. 그러니까 이제 에, 뭐 시민민주주의라는 그 이상과 그다음에 그 거기에 이제 시민민주주의를 하려 그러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게 너무 큰 규모의 어떤 사회. 어. 이건 이제 피- 어떻게 뭐 어떻게 두 개를 양립할 수 있, 하는 방법이 없을까? 그거에 대한 생각을 어, 해법을 좀 제임스 피킨 피시킨이라는 사람이 이 공론조사를 이제 제안했대요. 공론조사. 그에 따르면 사람들은 보통 자신과 직접 관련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 많은 시간과 도- 노력을 투자해서 어, 정보와 지식을 얻으려고 하지 않지. 당연하지, 그죠? 그럼 나온 것도 관련 없는 거에 뭐하러 알려고 그러고 노력할, 뭐 공부하려고 그러겠습니까? 그죠? 앤서니 다운스라는 사람이 이것이 음, 개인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입장에서 보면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하면서, 그죠? 이를 이제 합리 합리적 무지라고 칭한다. 이거 합리적인 합리성이 있지. 나랑 관련 없는 일에 뭐하러 내가 시간과 노력을 들입니까? 그죠? 어, 이게 이제 합리적 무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피시킨이 합리적 무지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의견을 구하는 것은 뭐 무용하다. 어, 그죠? 어, 무용, 그죠? 그러니까 뭐 소용이 없다, 쓸모가 없다 라고 봤다. 또한 피시킨은 사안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데도 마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답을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막 그냥 혼자 막 찌끄리는 거야. 그죠? 알지도 모르는 놈이 나와가지고 막 많은 척을 하는 거야. 이거 뭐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 어, 많이 아는 것 같은데 이게 사기꾼이죠. 그죠? 사기꾼. 사기꾼인지 아닌지 어떻게 압니까? 나중에 가봐야 아는 거지. 지금 당장 압니까? 모르죠. 그죠? 어. 어, 자신의 입맛에 맞는 정보를 취하려고만 하는 어, 확증 편향이나, 그죠? 편향이 이상한 사람들 다 모여드는 거지. 쉽게 얻을 수 있는 정보만 의, 의존하는 가용성 편향을 기반한 음, 기반을 둔 답을 하는 사람. 그 온갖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확증 편향, 그죠? 딱 입맛에 맞는 정보만 취해가지고 그거 막 맞다고 우기고, 그 다음에 뭐 쉽게 얻을 수 있는 딱 정보만 딱 해가지고 이제 어, 가용성 편향, 그죠? 음, 이 이런 걸 기반에 둔 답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이거 온갖 사람들이 다 모여든다는 얘기지, 그죠? 음. 이에 이제 대안으로 이제 피시킨이 이제 그, 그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이제 피시킨이 이제 공론 조사를 제안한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그 숙의 시민민주주의를 하고 싶은데 이제 그 뭐 문제는 뭐냐면은 온갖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제 그 거대 사회, 그죠? 어, 별 이상한 사람들이 다 섞여 있다. 그렇기 때문에 확증 편향도 하고 막 이상한 사람들 뭐, 뭐 모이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할 건가? 피시킨이 이제 공론 조사라는 걸 제안을 하는 거지. 그게 뭐냐?
어, 표본 추출에 의한 어떤 조사 방식의 에, 참여자들의 이제 학습과 토론, 학습을 시킨다는 거지. 학습과 토론을 통한 숙의 과정을 조합한, 결합한 조사, 조사 기법이다. 이거 우리나라 예전에 했었죠. 예전에 그, 저 지난 정권에서 그 원자력 발전소를 이제 없앨 건가 말 건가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별로 좋은 결과 안 냈죠. 그죠? 과정도 별로였고, 그 중간중간에 막 이상한 사람들, 그 막 사, 사적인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막 들어갔고, 그죠? 그 다음에 또 결론도 뭐 과정도 뭐 영화 보여주고 아니면 뭐 토론하는데 그 뭐, 어? 그러니까 뭐 도덕적으로 따지면 그런 어떤 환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은 안 하는 게 좋지. 그죠? 윤리적으로 따지면 그렇잖아요. 뭐 그냥 아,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못 살고 그냥 뭐 아니 뭐 그냥 적당히 살고 그런 게 낫, 낫다고 볼 거 아니에요. 윤리적으로 봐서는. 그죠? 근데 국가 발전이 나는데 뭐 그런 개념으로 봐서 잘 살고 싶다. 그런 개념으로 봐서는 생활의 편리 이런 걸 따져서는 원자력 발전 설립, 설립하는 게 맞죠. 그죠? 이제 그게 이제 그 이런 토론은 되냐고. 안 되지. 그죠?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런 어떤 정책적인 어떤 경제 정책 이런 것들은, 어? 어, 이런 과정을 해서는 안 되고, 정책들이 종류가 있는 거지. 그런 또 전문적인 내용들은 전문가들한테 맡기고, 공부 십 년, 이십 년 공부한 사람들한테 물어봐야지. 그 사람들의 또 생각을 봐야지. 뭐 그냥 뭐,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어디에 맞냐. 뭐 예를 들어 뭐 자유가 뭐고 평등이 뭐고 뭐 그런 개념 따지고 뭐 그런 게, 예, 얘기 들어가야 돼. 그죠? 헌법의 기본적인 어떤 사항들 뭐 그런 거를 따질 때 이런 거, 이런 거 들어가는 거지. 그죠? 아니다. 그죠? 잘못됐다. 어쨌든 간에 뭐 이런 그 공론조사 방식을, 음, 이 이런 겁니다. 그죠? 숙의 과정을 거치는 거다. 공론조사에서는 맨 먼저 숙의를 거치지 않은 다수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여, 음, 맨 먼저 숙의를 거치지 않은 다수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여, 어, 사회 구성원 전체의 초기 의견을 파악하는 일 차 조사를 실시한다. 그러니까 맨 먼저 숙의를 거치지 않은 다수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 하여 사회 구성원 전체의 초기 의견을 파악하는 일 차 조사. 그러니까 이게 숙의 과정 거치지 않았으니까 공부, 지금 학습과 토론을 하지 않은 상태. 이제 맨 처음에 이제 그 이제 그 우르르 모여가지고 이제 학습도 하고 합숙을 하는 거지. 며칠 동안, 그죠? 일주일 동안, 보름 동안 모여가지고, 어, 공부하고 뭐 토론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기 전, 딱 이제 그 숙소에 딱 들어오는 그 순간 일 차 조사 실시. 그 다음에는 숙의 과정에서 참여할 대상자를 선정. 음. 음. 아니구나. 이거는 뭐 숙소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아니고 다수의 사람들을 그냥 아무거나 무작위로 일 차 조사를 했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일 차 조사를 한 다음에 이제 숙의 과정에 참여할 이제 대상자를 선정. 그래갖고 이제 그, 그 뽑아냅니다. 선정해가지고 연락을 주는 거지. 며칠 날 뭐 숙소로 모여주세요. 어, 표본에 참여한 사람들은 이제 심의의 주체가 되는데, 음. 이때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편중되지 않게 표본을 선정하는 것이 공론조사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이. 그죠? 여기에 막 그 원자력을 싫어하는 사람들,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이권이 개입돼 있다든지, 아니면 정치적인 의도를 가졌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들어오는 순간 공론조사는 실패하는 겁니다. 그죠? 실패했죠. 그죠? 이게 안 된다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 사람이 어떤 의도로 가지는지 어떻게 알아? 그죠? 무작위로 선정한, 선정이 됩니까? 어? 이게 안 되지. 그죠? 하여튼 어쨌든 간에 뭐 이런 그 이상적인 방법인 거지. 잘 안 됩니다. 그죠? 어쨌든 이런 표본을 선정하는 것이 이제 성패를 좌우하는데 성패가 이제 쉽지가 않죠. 어? 성공하기가 쉽지 않죠. 대부분 실패하는 거지. 그죠? 어, 그 다음에는 그 심의의 주체가 된 사람들에게 이제 객관적이고, 어, 충분한 정보를 딱 제공해. 음, 다 이제 다 알려주는 거지. 자, 이래 뭐 어떠고 저떠고 원자력 발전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이렇게 환경을 파괴시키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뭐 경제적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따지고 그리고 이제 그런 사람 다 주고, 어, 사안에 대한 지식을 갖게 만들고 공부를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토론을 해. 예, 그래가지고 어, 수기의 과정을 거친 다음에 참여자들에게 일 차 조사 때와 어, 동일한 조사를 딱 해. 그리고 이제 그 견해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를 조사하는 겁니다. 그 이 결과를 이제 언론의 발표를 통해서 이제 구성원 전체에게 이제 공개됨으로써 이제 효율을 갖게 된다. 이런 건데, 이 과정인데, 이게 이제 공론조사 방식인데, 예, 역시 문제가 좀 많죠. 이렇게 성공하기가 쉽지 않죠. 이상적인 방식이지. 그러니까 누구나 깨끗한 이 참여자들이 아무런 의도도 없어야 되고, 어? 아무런 어떤 그 정치적인이나 어떤 경제적이나 아무런 이권에 개입하지 하지 않아야 되고, 그런 사람 찾을 수 있겠습니까? 응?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아, 원자력 해야 된다라고 얘기할 거고, 어떤 사람들은 뭐 원자력 발전소 없애야 된다고 얘기할 거고, 뭐 그런 사람들일 텐데 이미 기존 관념을 가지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의 사람이 있나? 우리나라에? 안 되는 거지. 실패죠. 백 퍼센트, 그럼 한 구십구 퍼센트 실패하는 겁니다. 그죠? 이런 것들은. 그러나 이러한 피시킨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을 반대하는 학자, 그죠? 저도 뭐 여기 포함되겠네요. 이들은 투표 결과는 그대로, 어, 투표 결과는 그대로 최종 결과가 되지만, 음, 투표 결과는 그대로 최종 결과가 되지만 공론조사의 결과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공론조사의 결과는 어, 투표 뭐 최종 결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참고용이죠. 참고용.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의사결정이 지연되기만 한다. 참고하는 거죠. 그죠? 또 비판한다고 이제 비판하기도 한다 하고, 또 목적에 따라서 공론조사의 결과가 취사 선택되어 악용, 악용하는 문제. 이거를 이제 이거 이거 이용해 가지고 막 정치적으로 뭐 어떻게 해먹 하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지. 그죠? 음, 그럴 수 있다. 이거 뭐가 좀 문제가 많지. 그죠? 또한 심의의 과정을 거치면서 다른 사람의 어떤 행동이나 견해, 평판이나 사회적 압력 때문에, 그죠? 어, 다양성이 제거가 되고 의사결정의 질이 떨어지는, 그죠? 심의의 실패가 일어날 수 있다. 그 대부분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들어가가지고 이제 뭐 어쩌고저쩌고 뭐 정치적인 어쩌고 하는 순간 이제 뭐 압력이 간다거나 자기 생각에 이제 그걸 얘기 못하고 거기 휩쓸려 버리는. 어.
이건 심의가 실패가 되는 거지. 그죠? 음, 이들은 이런 문제점을 내세워서 투표에 의한 의사결정의 중요성을 역- 역설하고 있다. 그러니까 일단 숙의 과정을 거쳐서 시, 뭐 숙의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제 그 어, 그걸 이제 참고로 이제 그 어, 의사결정 투표를 하는 건데 이게 과연 그게 이제 뭐 옳으냐 아니면 그 효과가 있냐 뭐 그런 게 좀 의문이 든다. 음, 그죠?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 뭐 예가 있네요. 그죠? 일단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이따가. 하여튼 이런 일이 있었다. 어, 별로 이제 성공할 이상적이죠. 이상적인 방법인데 뭐 방법은 좋지. 예, 이렇게 이렇게 되고 사람들이 각각 어떤 의도를 가지지 않고 수- 개인 자체가 하나하나가 다 자기 자유의지대로 움직이고 어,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게 이제 맞을 수도 있는데 안 되죠, 그죠? 그렇게 이렇게 안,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실 실제적으로 봐서는 이게 안 돼요, 그죠? 현실적으로 안 된다. 네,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영상 넘어갑시다.